안녕하세요. 유튜버 홍모세입니다. 제가 지금 창원에 와 있어요. 오늘 창원에서 만날 친구는 기타리스트예요. 잠깐 약력을 소개해 주자면 이름은 김경태, 한국기타협회 만나서 여러 가지 얘기를 좀 나눠볼 거예요. 감사합니다. 경태 씨, 우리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로 사십일.
경태 씨, 본인 소개 잠깐만 좀 해주세요. 간단하게.
네, 저는 부산에서 기타리스트로 활동하고 있고 부산 페스티벌 기타 앙상블의 지휘자이기도 하고 폴리포니 기타 듀오의 멤버이고 더 아티스트 팀의 멤버고 다양한 기타를 할 수 있는 그 다양한 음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귀하신 분인데 이렇게 <laughs> 자리를 내주셔서 고맙고요.
<laughs> 네.
아, 원맨 아트 페스티벌 참여하게 된 계기는 뭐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더 아티스트 멤버 분인 김종환 쌤과 저는 한 팀이거든요.
네.
김종환 쌤하고 저하고 한 번씩 이렇게 작은, 작게 연주를 한번 했었어요. 근데 종환 쌤께서 작곡하신 피아노 곡과 반도네온과 기타를 위해서 작곡한 곡이 있어요.
어, 어,
그것도 이제 무대에 선보이고 이왕 하는 거 다른 레파토리도 같이 해보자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 원래 꿈이 뭐였어요?
어릴 때는 자연과학이나 생물, 뭐 아니면 과학 그쪽으로 공부를 하고 싶었고 또 컴퓨터 쪽에도 가-, 그 관심이 많아서 컴퓨터 공부도 좀 많이 했었어요.
어. 본인이 생각했을 때 경태 씨는 학창 시절에 어떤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고 기타를 만나기 전에는 좀 재미없지 않았나.
어. 그러면 지금 이제 하는 일이 음악 쪽이잖아요. 그러면 이쪽 일을 하게 된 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 때 친구가 이제 목사님 아들이에요.
어.
저도 불교인데 <laughs> 자기 교회 막 놀러 오라는 거예요.
네, 네.
놀러 갔더니 그 교회 형이 기타를 가르쳐 주겠다고 통기타 코드 몇 개 좀 배우고 나니까 어, 재밌는 거예요.
어,
기타 혼자서 연습을 좀 하다가 대학에 들어가서 클래식 기타라는 악기도 처음으로 알게 되었고 티비 프로그램이 하나 있었는데 수능 끝나고 집에서 빈둥빈둥거리면서 티비 보고 있잖아요.
네. 어,
이비에스를 들었는데 클래식 기타 대가분이 한 분 나오셔서 막 기타 연주를 하는 거예요.
어. 제목이 뭐예요?
이게 카바티나.
그거를 보고 뭐 감동을 받은 거예요?
네, 저는 통기타만 치고 있었으니까 아, 이런 기타로 이런 게 되는구나 싶게 되고, 아, 대가분이 말씀하시는 이야기나 그런 장면들이 너무 인상 깊어서 언젠가는 꼭 한번 배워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어,
근데 마침 대학 들어가니까 클래식 기타 동아리가 있는 거예요.
어,
군대 갔다 와서는 정식으로 기타를 지도하는 교수님한테도 한번 개인 레슨도 좀 받고 이렇게 했죠.
어. 이거를 지금 하면서 후회한 적은 없어요?
다행히 아직 없어요.
아,
왜냐면 이거를 결정하기까지 고민도 참 많이 했었고, 또 집에서도 반대도 좀 있었고, 제가 성실하게 연습도 하고 여러 가지 결과물들도 보여드리고, 콩쿨 나가서 뭐 우승도 한번 하고 독주회도 열고 해외 연주도 한번 나가고 음반도 녹음하고 기타를 할 수 있는 다양한 작업들을 부모님들한테 보여드리니까 좀 믿음이 다행히 응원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어, 그래요? 음.
The Song of Polyphony라고.
지금 하는 일에 대한 만족도는 그럼 최상이에요?
네, 저는 아주 좋아요. 지금 연주뿐만 아니라 저는 이제 교육 활동도 하고 있거든요.
아, 네네.
레슨도 하고 있고 학교에서 아이들도 가리키고 있고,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일이 참 많구나.
이쪽 일을 선택하려는 친구들도 지금 가르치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친구들한테 가장 많이 해주는 말이 있어요?
남의 눈치를 보지 말고 음악을 했으면 좋겠다. 남들 시선을 의식을 하면서 연주를 하다 보면 정작 자기가 잘하는 것들이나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다른 친구들이나 나보다 잘 나가면 거기에 대해서 좀 시기하거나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리고 같은 예술인들이 있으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하지 말고, 그렇게 하면 나중에 좋은 음악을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만족했다는 건 성공했다는 거거든. 그 비결은 뭐였던 것 같아요?
<laughs> 저한테 인연이 닿는 작은 일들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최대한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하고, 또
혹시 사자성어라든지 아니면 좌우명이라고 할까? 그런 거 혹시 있어요? 생각해 본 거?
언젠가는 다 다시 내가 한 일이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해요. 뭐 눈에 띄는 일이든 눈에 띄지 않는 일이든 이것은 분명히 영향을 미치게 돼 있고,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하며 살자.
음.
모든 것을 귀하고 감사하게 여기자.
이 사십 년 좀 넘게 살아오면서 <laughs> 가장 행복했던 순간?
<laughs> 아마 첫 독주회 때가 아니었나.
그래요.
힘들게 시작을 했는데 이천칠 년에 대학 졸업하기 전 직전에 뭐 어려운 레퍼토리를 가지고 했는데 관객분들이 다 제 지인이죠.
어, 어,
뭐 그동안 기타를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지켜봤던 사람들, 멀리서나마 좀 봐주셨던 분들도 다 찾아오셔서 객석이 이제 거의 만석이 됐었어요.
어, 어.
연주회도 성공적으로 마치고 그때가 가장 뿌듯하고 행복했던 것 같네요.
만약에 과거로 돌아간다면 돌아가고 싶었던 시절이 있어요?
잘은 없어요. 십 대 때 가정 환경이 썩 좋진 않아가지고 가족분들도 경제적으로 힘들었고 지금은 많이 좋아지고 어릴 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는 않아요.
어, 어,
근데 만약에 한 포인트만 잡아서 가고 싶다 그러면 대학교 일 학년 때 기타를 그때 처음 하게 되었고 거기에 또 만났던 그 인연들이 이때까지 다 계속 되고 있거든요.
어, 어, 어. 아,
그러니까 다시 돌아가신다면 좀 더 충실하게 시간을 조금이라도 낭비하지 않고 좀 잘 보내지 않았을까?
음. 만약에 김경태 씨가 십 년 전에 김경태한테 간다면 무슨 얘기를 한번 해주고 싶어요?
제가 결혼을 한번 했었거든요. 딱 십 년 전에 결혼했어요. 서로 뭐 안 맞아서 이혼을 했어요.
예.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해보지 않겠니? <laughs>
아, 그리고 일적으로 만약에 해주고 싶은 말은?
정말 열정을 쏟아서 잘했으니까 담배를 빨리 좀 끊고 좀 더 에너지를 쏟아서 일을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담배 끊은 지 한 오 년 됐거든요. 빨리 끊으면 에너지가 더 잘 생겼을 테니까.
이천삼십이 년에 김경태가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도에 경태한테 와서 해줬으면 하는 말.
좀 더 용기를 가지고 새로운 도전들을 잘 받아들여라. 그러니까 주저하지 말고 도전하고 용기를 내서 한번 더 나아가보자.
어. 음. 그러면 지금 이천삼십이 년도에 너는 정말 커져 있을 것이다.
아, 뭐 그렇죠.
<laughs> 앞으로 이제 할 일도 많고 도전하고 싶은 일이 많다 그랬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몇 가지만 얘기해 볼 수 있어요?
앨범은 이제 기타 듀오 앨범으로 두 장을 냈거든요.
음.
독주 앨범이 아직 없어요. 독주 앨범을 한번 내고 싶고, 유튜브 채널 그것도 좀 뭔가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어서 교육적인 측면도 많이 관심이 있거든요.
음. 어.
클래식 기타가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좀 들어올 수 있는 취미 악기로 그렇게 막 많이 어려운 건 아닌데 처음에 진입 장벽이 높아요, 이 악기가.
음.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이 좀 알리고 싶어요.
아. 유튜브 채널 제목이랑 구독, 좋아요 여기서 해달라고 해요.
네, 민경태.
민들레 기타 김경태 구독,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까지 해줘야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 물론 내 인생 내 맘대로도. 경태 씨가 마지막 순간이 됐어요. 삶에 이제.
음.
그때 한마디 한다면 어떤 말을 한번 남기고 가고 싶어요?
감사했고, 저 때문에 혹시나도 상처받은 일이 있는 분들한테는 용서를 구하고, 저로 인해서 또 도움을 받았던 분들이 있으면 그걸로 아주 행복하고, 남의 눈치 보지 말고 네가 하고 싶은 진짜로 중요한 게 뭔지 찾아서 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렇게 연주 많이 했잖아요.
네.
특별히 본인이 이렇게 애착이 가는 곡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하나만 연주해 주세요.
아, 이거
참고로 제가 이렇게 저작권 때문에 아니면 이렇게 짧게만 들려도 죄송한데 풀 영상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 있죠.
예, 다 올라가 있죠.
아, 유튜브 채널 더 김경태 민들레 기타 들어가셔서 들어보시면 됩니다.
다 김경.
마지막으로 다 똑같이 하는 말이 있어요. 나 했잖아. 내가 아까 했던 말.
예, 내 인생 내 맘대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laughs>